아니, 95.
준호야, 안녕? 내가 이거를 가끔씩 이제 애들 하다가 가끔씩 놀래키려고 내가 좀 이따 이렇게 딱 하면 꺼줘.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 보다가 영상 보다 오줌 싸. 와! 이런다고. 아, 진짜 너 우리 화상 통화 그저 뭐지? 그거 할 때 애들 막 놀래고 막 그랬잖아, 그지? 보다 오줌 싸 진짜. 내가 이거는 재밌게 하는 법도 얼마나 많이 하는데 막 이렇게 했다가 손에 얹다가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저기 이걸로 보면 진짜 신기하거든. 손에 얹다가 이렇게 하면 막 생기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리고 막 이렇게 하다가 너가 이렇게 뜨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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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빨리 해. 효과음으로 있을 거야. 뜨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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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가면서 여기 모니터 바깥에 내가 막 빠져나가. 이게 오줌 싸지. 자, 95쪽 보세요. 95쪽. 95쪽 죄송합니다. 자, gave Alice some candies를 어떻게 바꿨어? Gave some candies to Alice. 여기서는 to를 썼네. to 동그라미 전치사로 to를 썼네. 그지? 됐어?
아유.
안 했어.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 밑에 거 Dad bought me a smartphone. 그치, 됐지? 근데 얘는 Dad bought a smartphone for me 쓰네. 그지? 여긴 for를 썼네. 그 다음 밑에 Dave sent Kate some flowers. 이거를 Dave sent some flowers to Kate. 있고 밑에 아, 틀린 사람 없지? 자, 밑에 거 made Tom a cake. Bought him game CDs. Invited Tom's friends to the party. 그 다음 made Tom happy. 그 다음 had a great time. 틀리신 분?
3번이요.
1번.
1번 뭐라고 썼어?
Made a cookie for Tom.
그렇게 써도 돼. 그렇게 써도 돼. 잘했습니다. 또 3번 어떻게 썼어?
3번이요. Tom's friends in
다시. 아, invite를 먼저 써야지.
어,
동사를 먼저 써야지. 그치? Invited Tom's friends to the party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됐어? 됐어, 넘겨주세요. 자, 1번에 told 적어도 돼. 예림아 답 써도 됩니다. 1번에 told, 2번에 was, 3번에 heard, 4번에 5번, 5번에 4번, 6번에 5번, 7번에 3번, 8번에 to.
아니, 수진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체크를 똑바로 해주세요. 돼. 그래야 우리 같이 고칠 수 있으니까. 알았지? 동그라미 이게 가끔씩 어머니들이 책을 보셔. 근데 채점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이게 뭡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가끔 있어갖고 채점 똑바로 좀 해주세요. 알았지? 자, 몇 번 틀렸습니까?
4번.
마음껏 얘기하세요.
7번이요.
어?
7번.
7번 또
4번.
4번 또 없어? 4번 뭐, 어? 뭐라고?
7번.
어? 안 들려.
7번.
7번 했어. 얘들아 looks 밑줄. looks 무슨 동사? 따라서 OB 이상.
5B
얘 무슨 동사야? 오감동사지, 그치? 오감동사 뒤에 뭐가 나온다?
형.
대답해야 돼. 뭐가 나온다? 오감동사 뒤에는?
보어.
주격보어가 나옵니다. 비동사 뒤에도 따라하세요. 주격보어. 이거 다시 한번 써줄게요. 와 진짜 이럴래? 자, 주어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가 오감동사라든지 혹은 비동사라든지 뭐 상태동사. 상태동사 기억나지, 그지? 여기 뒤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를 꾸며주는 주격보어가 나옵니다. 오케이? 진짜 100번 한다 이제 이거. 그럼 주격보어 자리에 뭐 쓸 수 없어? 부사를 절대로 쓰면 안 돼. 오케이? 자, 써주세요. 부사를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부사를 절대로 쓰면 안 돼. 보어가 뭐라고 예림아?
네?
보어가 뭐라고?
네?
아니야. 이 새끼 오줌 쌌어. 100%야. 100%야. 나 나중에 물어볼 거야. 너 지금 놀래갖고 씨.
야,
와 씨! 아, 이 새끼. 정준우 이 새끼. 너 이런 거 자꾸 다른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
왜요? 안 돼요? 쌤이 그냥 보여달라고 했잖아요.
아, 그랬어? 자, 이거 됐고. 그럼 얘들아 거기 4번 보세요. looks 오감동사 뒤에 뭐 나오니? 써라. SC 주격보어. 주격보어 써보세요. 주격보어.
어디에요?
4번 4번. 빈칸 자리에 주격보어 나와야 됩니다. 주격보어 자리에 뭐 쓸 수 없다?
뭐,
부사를 newly ly를 쓰면 안 됩니다. 됐고 7번 보세요. runs 동그라미. 얘들아 run이 무슨 뜻이야? 뛰다. 그럼 봐봐. 나는 뛴다. 영어로 시작.
I
아,
run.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이런 거 무슨 동사?
E
뭐였지?
와씨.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스스로 자자 써서. 뒤에 목적어가 자동사라고 한다.
아, 자동사.
오케이? 자동사 뒤에는 뭐가 없니? 목적어 없어야 된다. 따라하세요. 스보.
슬퍼.
스보.
슬퍼.
이게 여기가 목적어야. 얘가 목적어인데 자동사 뒤에는 자동사 외우는 사람 진짜 바보 같은 사람이야. 얘는 얘가 없습니다. 그냥 해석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야, 뜬다가 나왔다. 뜬다. 동사. 동사 뜬다. 얘는 자동사일까 타동사일까? 모르겠으면 빨리 만들어봐 문장을. 풍선은 뜬다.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 뜬다. rise는 자동사라고. 이걸 외운 사람 정말 바보 같은 사람이야. 그리고 야, die가 무슨 뜻이니?
죽다,
죽다.
kill은
죽이다,
죽이다.
죽이다지. 그럼 죽다와 죽이다의 차이점 한번 느껴보세요. kill은 자동사니 타동사니?
아,
자동, 아니, 타동사.
빨리 만들어봐 문장 한번.
타동사.
나는 누구를 죽인다.
아,
타동사지. 누구를 목적어 있잖아. 근데 그녀는 die 죽었다. 그지? 얘 목적어 있어 없어? 그 이런 걸 자동사라고 한다고. 오케이? 목적어가 없는 걸 자동사라고 한다. 알았어? 빨리 적으세요. 자동사는 뭐가 없다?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음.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음. 준우 오줌 쌌으면 빨리 가서 말리고 와. 울지 말고. 이 새끼가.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이렇게 되게 내가 막 이렇게 했잖아. 그게 유튜브 그 썸네일 그 위에 나온 거 있잖아. 그걸로 뜨더라.
오.
되게 약간 좀 되게 신기하더라고. 내가 막 이런 거 하잖아? 그럼 이런 게 떠. 그 다음에 7번 그래서 봐봐. 크리스는 runs 어떻대? 빠르게 달린다 맞지? 그 다음에 quickly 빠르게 달린다 맞지? 3번 everyday 뭐하게 달린다? 매일매일 달린다. 그 다음에 to his mother 엄마에게 달려간다. 맞지? 근데 크리스는 playground가 뭐야?
잠시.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야? playground.
놀이터.
놀이터에서 논다 하면 in the playground 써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정답은 3번입니다. 좀 어려웠어, 그지? 좀 어려웠어. 확실히 어려웠습니다. 니 몇 쪽까지 풀려있니 지금?
99.
99.
99까지 다 풀려있어?
네.
네.
오케이. 그러면 뒤로 넘어가야 돼. 자, 102쪽 보세요. 이거는 너무 쉬워서 빨리 넘어갈 거야. 오케이? 얘는 너무 쉬워서. 자, 얘는 너무 쉽습니다.
자, 세 번째. 의문사. 육하원칙 다 얘기하세요. 알았지? 언제? 영어로 언제?
When, when,
아니 빨리 언제? 어디서?
네.
where,
누가?
who,
어.
무엇을?
what,
어떻게?
why,
How지. 어떻게 어떻게? 왜?
why.
Why가 있고. 그런데 what이 무엇이잖아. 근데 영어에서는 일곱 개야, 의문사가. Which가 있습니다. Which는 무엇하고 또 이게 얘네 둘이 똑같은 건데 얘네 둘을 굳이 나누자면 which는 둘 중에 하나. 오케이? What은 아무거나. 예를 들어서 너 쟤네 둘 중에 누가 더 좋아? 할 때 which 쓴다고. 어? 근데 너 어떤 여자가 좋아? 그럴 때 what을 쓴다고. 이해되니? 너 음식 뭐 좋아해? 그럼 what do you like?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되니? 그런데 어떤 음식이 좋아? 갈비야, 소야 뭐 이런 거. 어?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 둘이?
아니요.
한번 해봅시다.
싫어요.
아씨 해.
아니요.
해 그냥 해.
아니요.
자, 하기 싫어.
하기 싫대요.
그럼 우리 수진이가 한번 해보자. 한 번만. 한 번 해봅시다 둘이.
아, 선생님이랑 선생님.
너랑 수진이. 이걸 뭐 우리가 원하는 거야? 새끼야? 자, 둘이 한 번만. 그럼 지훈이 한번 해보자. 한 번만 해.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건데 뭐.
아니, 이거만 하면 욕.
아, 진짜 장난. 야, 재밌어야 될 거야 수업이. 나 수업만 한다 그러면 안 웃겨 이제. 아, 한다.
아,
한 번만 해봐. 네가 희생 좀 해. 자, 한다.
한 번만, 딱 한 번만.
돼지고기, 소고기. 하나, 둘, 셋.
되죠.
소고기.
너 얘 거 듣고 하지 말고.
아니에요, 아니.
아, 이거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없는 걸로. 다시 짜장면 짬뽕이야. 알았지? 하나, 둘, 셋.
짜장면.
듣고 하는 게 진짜.
아니에요.
아, 진짜. 야, 안 되겠다. 지한이랑 해야겠다.
근데 이거 욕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어?
여자친구.
여자친구 있으면 뭐 골키퍼 있고. 됐어. 자, 아, 이거 적으면 안 돼.
매일 매일.
왜냐면 더 적을 게 되게 많아.
아, 그래요?
알았지? 자, 그래서 여기 when은 무슨 뜻이야?
어머야.
언제, 어디,
언제? 얘는 얘는 어,
어디서? 누구?
어떻게,
누구라고 하고 어떻게?
어떻게?
얘는
왜,
왜?
왜?
누구, 무엇, 어느 것.
누구? 얘는 이게 어느 것이란 뜻이야. 어느 것. 어느 것이란 뜻. 오케이? 자, 이게 이제 이게 쭉 육하원칙인데 이렇게 나눈 이유가 있어. 근데 요거를 또 알려줄 때 이게 필요할까?
오케이, 됐습니다.
어떻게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여기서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얘들 이거 이해할 수 있을까? 이해할 수 있겠지? 너희 천재니까 한번 해봅시다.
아니
여기서 되게 특이한 게 내가 이거 왜 나눴냐면 얘네 셋은 진짜 의문사인데 변태 의문사입니다.
네?
얘네 셋은 변태 의문사. 얘 진짜 특이해. Who랑 what과 which는 진짜 특이합니다.
왜요?
지금 이제 알려줄게. 왠지 봐봐. 너 어디 살아? 영어로 시작. Where do you live? 아, 야, 얘들아. 우리 영어 지금 수백만 원 투자했는데. 너 어디 살아? 시작. Where do you live?
Where
너 어디서 왔어? Where are you from?
are
너 왜 걔 죽였어? Why did you kill him?
I?
오케이? 너 언제 떠났어? Leave. When did you leave?
When
아, 이거 안 되는구나. Oh my god. 진짜 되게 약간 좀 아, 진짜. 이거 안 되는구나. 일단 미리 알려주면 의문사 다음에 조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다고. 따라해서 의조주동.
의
이거를 몇 번 반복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 따라해서 의조주동.
의,
다섯 번 합니다. 시작. 의, 크게 의, 조주동, 의,
조주동, 의,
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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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동.
의, 의, 의. 요거를 반복해서 하면 충분히 하는데 이 조동사는 do나 does나 did를 쓰는 거고. 오케이? 너 어디 사니? 시작. Where do you live?
Where
됐지? 그녀는 어디 사니? 시작. Where
the
다섯,
does she? 얘는 3인칭 단수는 does 써야지. 그 너 어디 살았니? 엿. 어디 살았니? 과거. 시작.
where
Where did you live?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됐어? 이거 이해 안 되니? 됐지, 그지? 따라서 의 조주동.
의, 조주동,
이름이 뭐니? 시작. What?
1, 2,
야, 이름이 뭐니? 영어로 시작. What is your name?
1,
이때 is가 나왔지. 조동사 안 나오고. 그건 이유가 뭐냐면 비동사여서 그래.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언제? 얘가 비동사일 때. What is your name? 아, 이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비동사일 때는 의동주, 일반 동사일 때는 의조주동. 오케이? 너 어제 뭐 먹었어? 영어로 어제야. 시작. What did you
3,
주
eat? 이거 아니야? 어? 너 왜 행복해? 시작. Why
1,
Are you happy? Why are you happy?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우리 이제 우리 영어에 얘들아 수백만 원을 투자했다고.
아닌데.
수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얘들아.
아닌데.
뭘 아니 아니기는.
천까지. 아, 천까지.
그동안 니네들이 지금 영어학원 얼마나 다녔는데.
저 방과후만 했는데.
방과후는 뭐 돈 안 들어?
싸요.
왜 참.
방과후도 아닌데.
이해됐어? 이것 좀 알아두세요. 나 벗은 거 보고 지금 웃었어. 어떻게 받아들여?
나도 처음 봤어.
아, 나 벗은 걸 처음 봤어?
네. 우와.
웃었어! 아니, 내가 맨날 커피를 마시는데 왜.
속상하는 거랑 달라서 놀랐어요.
아씨. 처음 봤다고?
나 왜 웃는지 몰라.
그치?
저 깜짝 놀랐어요.
개 잘생겼는데 뭐, 씨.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알려주기엔 너무 쉽지 않겠다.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너무 아니.
어쨌든
어, 어질어질하네.
어지러지하다고? 자, 근데 이거 어떡하지? 아, 일단 알려줄게. 오케이, 봅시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who나 what, 여기 이제 when, where, how, why는 의, 조주, 동꼴로 된 게 맞아. 맞는데, 자, who랑 what은 이거 얘들아 초등학교 6학년들 다 이해한 거니까 얘들 할 수 있어. 알겠지? Who랑 what은 요런 게 있습니다. 얘네들은 의문사이자 주어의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 그대로 써줄게. Who랑 what은 의문사, 의문사, and 주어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who랑 what은 의문사 and 목적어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오케이? 근데 너네 다 맞출 수 있어. 한번 해볼게. 얘들아, 여기 보세요. 봐봐. 자, 니네가 할 수 있어. 자, 은는이가 붙으면 무조건 뭐?
어,
주.
주어. 을을 붙으면.
목적.
그치, 그치. 요건 알잖아, 그치? 그래서 해볼게. 자, who do you like? 해서 who do you like? 너는 누구, 다시 너는 누구를 좋아하는지.
너 누구를 좋아하니? 를.
그래서 여기 4번 써볼게. Who do you like 하면 해석. 너는 누구를 좋아하냐? 그치? 그럼 얘는 의문사이자 어떤 역할을 한 거야?
저,
목적어의 역할을 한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한번 해석해보세요. Who likes you? 해석. Who likes you? 해석.
누가 너를 좋아하니?
누가 널 좋아하냐고. 오케이? 그러면 who는 뭡니까? 누, 가지, 은는이 가가 붙었잖아.
가,
그럼 얘는 의문사이자 어떤 역할을 한 거야?
주,
주어.
주어의 역할을 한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주어니까 바로 다음에 동사 나왔지. 동사에 뭐 썼어? S 썼지. 그 이유가 뭐야? 얘가 3인칭 단수여서 S 쓴 거라고. 지금 이해되니? 얘는 해석 시작. 얘가 주어지. 너는 누구를 좋아하니 이거잖아. 얘는 해석 시작. 누가 너를 좋아하니 이렇게 된다고.
누가 너를
의문사이자 주어의 역할을 한다고. 다시. 자, 5번. 5번. 자, what did you eat? 하고 됐니? 니네가 외국에 가면 담배를 한 대 피고 있을 거야. 얘가 이제 담배 하나 피고 있을 거야. 그치? 담배를 피다가 얘를 만났어. 얘 마음에 드는 거야. 그치? 그럼 대화를 이어가야 되잖아. 어떻게 하냐면 지금 둘 다 외국이야 지금 여기. 얘는 일본 사람이고 얘는 중국 사람이야. 근데 한국에 놀러 왔어. 알았지? 둘이 서로 담배 피고 있어 지금. <laughs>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얘 물어보는 거야. 너 한번 해봐 얘한테. 이런 거 물어보잖아. 너 한국에 왜 왔어? 영어로 시작.
어,
아, 너무 어렵지, 그지? 한국에 왜 왔어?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왜 왔어? 뭐, Why are you here? 이렇게 한다고. Why are you here는 너 여기 왜 있어? 이런 뜻이야. 정말 뜬금없다는 얘기. Why are you here? 너 씨발 여기 왜 있어? 이런 뜻이야. 어? 근데 원래는 What brings you here? 무엇이 너를 여기로 데리고 왔습니까? 어떤 목적으로 왔습니까? 뭐 for business. 뭐 때문에 온 거야?
이게
비즈니스 때문에. For 뭐 그냥 for party, 파티 때문에 왔습니다. 뭐 이런 겁니다. 아, 이게 너무 어렵다. 말고 이거 하자. What makes you happy? 해볼게. 얘 해석 시작. 얘가 주어다. 해석 시작.
너는,
너는 무엇을
너는 다시 얘 뭐라고 그랬어? 무엇?
무엇을
을이라고 했지. 그럼 얘는 의문사이자 뭐야?
저,
목적어입니다. 오케이? 오가 목적어야. 대답. 얘 해석 시작.
무엇,
문장을 보여줘야
What makes you happy?
무엇이 널 행복하게 만드나요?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들었니?
무엇, 무엇, 이라고 했지. 은는 이가 붙으면 얘는 무조건 뭐니?
주어.
주어. 그냥 얘는 의문사이자 주어지? 그 다음에 여기 s 붙은 거 보여? 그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란 얘기지? 얘는 주어가 누구니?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란 얘기야. 그래서 선생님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what과 who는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을 한다고. 혹은 의문사이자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그럼 이걸 구별하려면 어떻게 해봐야 되니? 해석해봐야지. 그래서 내가 맨날 해석 쓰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알았니? 자, 오른쪽 보세요. 좀 어려우니까. A의 3번 보세요. A의 3번에 what이 정답 써봐. What이 정답이야. 자, 해석 시작. 대답. 너는
너는 엄마를
너는
엄마 생일을 위해
엄마 생일을 위해 무엇을
오늘 무엇을 샀니?
써놔. 무엇을. 무엇을. 그럼 얘 의문사이자 뭐야?
목적.
그렇지. 써놔. 의문사 플러스 목적어. 이해되니? 그럼 4번 보세요. 4번. 수진이 해석 4번. what이 정답입니다. 4번 what. 수진이 해석 시작.
어, 어드레스가 뭐예요?
Address가 주소.
주소. 너의 이메일 주소는 무엇이니?
무엇이 너의 이메일 주소니? 무엇이 너의 은는이가 붙었지? 그럼 얘 뭡니까? 주어입니다. 의문사이자 주어. 써놔. 의문사 플러스 주어. 얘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입니다. 자, D의 1번 보세요. D의 1번. 누가 동그라미, 누가 동그라미, 누가 뒤에 누가 동그라미. 그럼 얘가 의문사이자 주어지? 그러면 얘들아 항상 내가 이걸 몇 번 얘기하지만 우리 무조건 여기 주어가 누구야 그러면?
Who.
아니 누가가 주어지. 누가에다 밑줄 S 써놓으세요. 다음 동사 뭐야?
고쳤니?
고쳤니 밑줄 동사 V. 그럼 목적어 뭐야?
자전거.
너의 자전거를 에다 목적어 써놓고 이제 문장 푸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럼 영어로 시작. 누가
Who.
who 그 다음 고쳤니 fixed 그 다음 너의 자전거를
네.
음,
your bicycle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어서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말고. 자, 4번 보세요. 4번. 주어 누굽니까?
너는
너는 밑줄 주어. 동사
like
좋아하니 밑줄 동사. 축구와 야구 중 어느 것을. 그치? 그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니?
which
Which 그 다음 주어. 따라해서 의 조주동.
이
음,
그럼 which 다음 뭐 써야 돼?
Do you like better? Which do you like better? 이렇게 쓰면 되잖아. 할 수 있겠어? 어렵지만 한번 해봅시다. 알았지? Which do you like better? 무엇을 더 좋아하니? 되니? 됐어? 그 다음에 이거 어디다 적어야 돼? 나 여기다 적을래. 6번. What과 which는 되게 특이하게, 얘들아, what은 무슨 뜻이니?
뭐,
무엇 아니야? 그지? 이거 어느 것이고? 이런 뜻이잖아. 근데 what은 진짜 특이하게 what 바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이렇게 붙는 경우가 있어. 오케이? 너네도 할 수 있습니다. 야, what 명사 따라해서 what 명사.
맞,
맞아.
자, what color do you like? 해서 what color 해서 어떤 색, 어떤이라는 뜻으로 바뀝니다.
어떤
What car do you like? 해서 어떤 차. What kind of food 해서 어떤 종류의 음식.
어떤 음식.
오케이? 그래서 무엇에서 어떤으로 바뀌는 거 꼭 알고 계세요. 이거. 야, 이해되니 이거? 이거는 수능 시험에도 한번 나왔습니다. 진짜 중요하고. 알았니? 자, 그래서 숙제는 숙제 많지 않아. Grammar 숙제는 우리 103쪽 있지, 얘들아. 103쪽하고 105쪽만. 오케이? 103하고 105쪽만 전부 103, 105 풀고 전부 해석도 써오세요. Listening 어디 할 차례입니까?
16 dictation.
16과 dictation인데 이게 무슨 색? Dictation 무슨 색?
파란색.
하얀색, 하얀색. 받아쓰기는 하얀색. 오케이, 여기 써줄게. 흰색. 16과 해오시면 돼.
네?
16과. 16과, 오케이? 16과라고 써줘. 16과. 오케이. 오늘 단어 몇 과 외우니?
오늘 32이에요.
32과 오늘 외우면 돼. 오케이. 32과. 오케이.
복습 3번 몇 번이요?
어? 뭐라고?
복습 3번.
복습.
복습노트 3번 써오시고, 여기 복습노트. 복습노트 3번 써오시고. 이거 안 써도 해야 돼. 이거 3번 써오시면 돼. 외우시고. 다음 주 화요일에 봅시다. 와, 내 마스크를 벗었더니 충격 받았다.
이거 다 적어야 돼요.
뭐라고?
이거 다 적어야 돼요.
다 적었어. 와, 진짜 너무하네.